자, 오늘날 시대를 우리는 세속화 시대라 그렇게 부릅니다. 세속화, 또 세속주의라고 하는 얘기를 듣습니다. 뭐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학문적인 그런 해석이 필요합니다만은 우리가 좀 어, 종교적으로 좀 살펴보면 종교적 영향력이 현저히 축소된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속화 시대다. 교회가 세상에 영향을 주기보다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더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환경에 세속화된 것이죠. 세상이 종교에 대해서 별로 기대감을 가지지 않는, 그건 기독교만이 아니고 모든 종교. 그래서 이 시대를 우리는 탈종교화 시대라고 얘기하죠. 어떻게 보면 세상과 교회의 구분이 별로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 별반 다를 바 없다. 이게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너네나 나나 뭐 별로 다를 바 없다. 이것이 문화 속에서도 다양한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여러 가지 노골적으로 이렇게 퍼붓고 있는 조소들이죠. 신자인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봐도 믿음을 떠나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믿음의 깊은 세계 안에 빠졌다고 얘기도 할 수 없는, 그리고 믿음이 있다고는 하지만 믿음이 없는 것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상태 속에 살아가는 신자들이 늘어가는 시대를 가리켜서 우리는 세속화가 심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시대도 이런 세속화된 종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시대도 바로 사두개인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내용들이죠. 어, 이 사두개인들은 누구인가 하면 당시에는 친로마적입니다. 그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친로마적이었단 말은 그 시대의 엘리트 계층을 형성하고 부를 가지고 있고 또 사회적 영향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바리새인에 비해서는 굉장히 수적으로는 적었지만 굉장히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 이들은 구약 성경의 많은 부분을 거부하고 모세 오경만을 믿었습니다. 천국이나 지옥 등과 같은 사후의 세계를 믿지 않았고 천사나 영의 세계를 부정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이들은 바리새인들과 굉장히 좋지 않은 관계 속에 있었죠.
이들은 철저히 현실주의자들이었고 합리주의자들이고 어떻게 보면 유물론자들입니다. 물질주의적인 사람들이에요. 당연히 당시에 사회 기득권 유지에 혈안이 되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바리새인들과 마찬가지로 예수의 사역이나 가르침들이 자신들의 위치를 흔들어 놓는다고 생각하고 예수를 제거하는 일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서로는 쌍극이었는데 예수를 죽이는 일에는 같이 힘을 합했던 이유는 자신들의 위치, 기득권을 흔들어 놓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바리, 이 사두개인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이죠. 선생님이요, 모세가 일렀을 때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어 죽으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어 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밥 먹으면서 할 일이 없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자, 사두개인들은 모세의 글에 있는 내용을 길게 인용을 했습니다. 내용이 좀 길어 보이지만 복잡할 것 없고 간단하게 예수님이 정리를 해 주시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후손 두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후사를 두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공동체 안에서 심각한 죄로 다루었습니다. 후사가 없다는 말은 이스라엘의 대를 끊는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일에 있어서 이 후사를 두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자, 후사를 두는 일에 대해서 모세의 글을 사두개인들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말씀은 부활에 초점을 둔 것이 아니라 후사를 두는 것에 대한 원리를 가르쳐주기 위한 기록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이 본문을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신들의 주장을 합리화시키기 위하여 이 구절을, 이 이야기를, 모세의 글을 오용하고 있습니다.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성경을 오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성경의 진짜 내용을 알고 싶어서 질문한 것이 아니고 이 구절을 이용하여 예수를 책잡기 위하여서. 자, 이때 예수님이 삼십 절에 어떻게 답변하십니까? 부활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뭐 이 구절에 대해서 해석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건너가고요. 주님은 부활 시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두개인들의 질문은 전적으로 이 세상의 관점에서 영적인 세계, 하늘의 세계를 지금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바리새, 이 사두개인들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이제 알려주시죠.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주님이 지적하신 것은 그들의 무지입니다. 어떤 무지죠? 성경의 무지. 성경을 알긴 알되 잘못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오해한다는 이 말의 헬라 원문으로 보면 길을 잃었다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면 길을 잃는 것입니다. 모세의 글을 인용하고는 있지만 그것은 부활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인용한다고 모두가 진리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도 이런 오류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자기중심적 시대에서 성경은 매우 위험한 책입니다. 자신이 주장하고 싶은 논리를 위해 성경을 마구잡이로 끌고 와서 이용하려고 하는 움직임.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난 다음에 성경 구절을 하나하나 인용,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인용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성경을 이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이기심이 성경을 읽을 때도 드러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줄을 끌을 때가 있죠. 줄을 끄는 거. 여러분 집에 오늘 들어가셔서 집 줄 끈 것만 다 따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구절들인지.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경향이 우리 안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줄을 끊는 동안에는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마귀도 성경을 사용할 줄 알아요. 아담과 하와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시험을 했습니다. 예수님에게 시험을 걸 때도 마귀는 성경을 들먹이었습니다. 이단도 성경을 사용하면서 진리라고 주장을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자기 자신에게 집중해요. 그래서 나 중심으로 성경을 대하려고 하는 위험성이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들여다보면 성경은 뭐로 가득 차 있으면 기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기적을 빼면 성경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성경 안에서 기적이 일어났던 걸 다 빼버리면 이 성경은 덩그러니 뭘로 남는 거예요? 그냥 책이에요. 일반 책, 베스트셀러, 인문학적인 책, 철학적인 책, 사상적인 책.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찬양의 첫 번째 사도의 신경 첫 번째 뭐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는 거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잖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빠라의 하나님. 기독교는 초자연적인 종교예요. Supernatural, 초자연적인. 여러분, 출애굽 시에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신학자들 가운데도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썰물 시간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도드라져 가지고 그렇게 했지. 진도에도 모세의 기적이 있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부인하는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어린 소년이 그냥 도시락을 꺼내놓으니까 어른들이 미안해가지고 뭐 긁으면서 나, 내 것도 내놓고 이러니까 다 나중에 먹게 되니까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은 이성의 한계에 갇혀있던 살던 우리를, 갇혀 살던 우리를 이성의 세계 바깥으로 이끌어냅니다. 믿음은, 믿음의 세계는 우리가 경험한 세계를 훨씬 더 뛰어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믿습니까? 근데 여러분, 기적보다 더 중요한 질문은 뭘까요? 하나님을 믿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기적은 아무것도 아니죠. 천지 창조를 믿는다면 다른 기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문제는 우리 신자들, 우리 자신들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믿음이 자꾸 작아지는 거예요. 현실과 성경의 세계를 떼어 해석하는 거예요. 성경의 하나님과 현실 속에서의 하나님은 다른 분으로 여기는 거예요. 현실의 거대한 벽 앞에서 성경을 축소 해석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거나 존재한다 할지라도 아주 미미한 존재에 불과하다. 그래서 신앙과 삶의 괴리 현상이 점점 더 벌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앙의 세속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서 초월에 계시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경험을 하지 않는다면 예배도 세속의 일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저 우리의 만족으로 끝나는, 우리의 감정적 만족으로 끝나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반복적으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무슨 일이라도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가 믿고 있는가를 확인해야 돼요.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날마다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루고 있는 주제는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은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역사들이 오늘 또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것이죠. 성경의 역사들을 과거형으로만 돌리지 말고 그것이 역사 속의 사실이었다면 오늘 우리 가운데 현재적으로 경험되어질 수 있는 것이다. 지금도 필요하다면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 믿음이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프면 여러분 병원 가셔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병원 가시기 전에 기도 먼저 하세요. 하나님에게는 암이나 감기나 똑같아요. 그리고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분명히 하나님 앞에 묻는 것이죠. 단순히 치유의 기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승부를 걸고 기도한다면 오늘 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얼마든지 경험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오, 이 삼십이 절 너무 멋있는 구절이에요. 사두개인들에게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이미 죽은 사람이에요. 죽은 이스라엘의 족장에 불과해요. 존경받는 족장에 불과해요. 그러나 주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이다. 여러분, 주님에게 나타났던 부활의 권능이 오늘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활은 미래에만 일어나는 일로 보면 안 됩니다. 지금이에요. 부활의 일상. 부활의 눈이 열리면 부활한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신앙을 절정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이 부활 신앙은 놀라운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사변적이었어요. 머리로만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삼십이 절에 강조하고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시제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고 이삭의 하나님이었고 야곱의 하나님이었다고 말씀하지 않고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I am God of Abraham. I am, I am, I am. I was가 아니에요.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이 현재형으로 당신을 소개합니다. 타는 가시떨기 나무에서 I am that I am. 나는 나다. 나는 언제나 어느 곳에나 나는 그곳에 있다. 나는 언제나 나로 존재한다. 변하지 않는다. 쇠퇴하거나 소멸되지 않는다. 언제나 활활 타오르는 불처럼 라이브한 존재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와 관계를 맺고 있는 하나님은 현재형입니다. 과거라는 시간에 갇힌 하나님이 아닙니다. 박제된 하나님이 아니요 추억의 액자에 무표정한 얼굴로 덩그러니 서 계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현재요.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에게는 현재, 과거, 미, 미래라고 하는 시간의 개념도 없습니다. 시공의, 시공의 한계에 갇혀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매 순간 매주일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감격이 달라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각 다르게 그 순간마다 우리의 상황마다 다르게 다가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위로할, 위로가 필요할 때는 위로의 하나님으로, 용기가 필요할 때는 용기로, 우리의 삶에 필요가 필요, 채워져야 할 때 공급자로, 위험한 순간에 보호자로, 외롭고 힘들 때는 우리의 동행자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그분은 추상적인 하나님이 아닙니다. 주님은 사두개인들이 인정하고 있는 모세의 오경을 가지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죠. 하나님의 편에서 나는 지금 여기 살아있는 하나님, 너와 함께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는 시간 속에 찾아오신 하나님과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삶이에요. 신앙이란 살아계신 하나님과 시, 지금이라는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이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은 죽은 예수가 아니요 부활 예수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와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부활을 지루하게 더 오래 산다는 개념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부활은 미래가 지금 시작되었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 나라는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닥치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주눅들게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서 통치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은 그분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고난도 부활의 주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부활의 주는 심지어 죽음마저도 다스리십니다. 자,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지나면서 죽음을 생각보다 더 많이 경험하고 목격하고 있습니다. 육백만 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아니, 우리 주변에 가까운 분들이 죽음을 코로나 이후에 많이 목격하고 저도 많이 목격했어요. 어제도 코로나로 돌아가신 한 분을 가족을 위로하고 돌아왔어요. 죽음은 우리의 일상 속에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는 전 국가적으로 많은 젊은이들이 한순간에 생명을 그렇게 잃은 것으로 인하여 안타까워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애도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우리의 일상 속에 매우 깊이 들어와 있어요. 죽음의 힘은 세요. 언제든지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로 밀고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죽음의 위력입니다. 세상은 그 누구도 죽음의 권세를 이기지 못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언젠가 죽음 앞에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다릅니다. 왜? 죽음마저도 그리스도와의 관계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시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죽음의 권세에 제한받지 않으시고 모든 걸 통치하시는 주님 안에서 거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활은 기적 중의 기적이에요. 여러분, 다른 기적은 부활에 비하면 기적 축에도 들지 못해요.
여러분, 아픈 사람이 나은 게 기, 기적입니까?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게 기적입니까? 죽었던 자가 그냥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게 부활이에요. 죽어도 다시 살겠고, 그냥 암에서 나아도요, 또 암 걸리더라고요. 암에서 나았는데요, 또 죽더라고요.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일상이에요. 죽은 하나님, 추억하는 하나님, 기념으로만 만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부활신앙은 우리를 생동감이 넘치게 하고 활력이 넘치게 하고 생기가 돋게 하고, 오늘 사두개인들은 매우 사변적이고 관념적인 신을 믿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워드 플레이를 하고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자기들의 논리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엉터리로 성경을 해석하고 있는 이들을 보면 얼마나 한심합니까? 여러분, 사변적이나 관념적인 신을 믿고 있다면 죽음의 권세가 창궐하는 세상에서 여러분 결단코 이겨낼 수 없습니다. 부활신앙이 없다면 세상의 왕은 죽음입니다. 부활신앙은 애매모호한 신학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죽고 사는 권세를 쥐고 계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늘도 살 힘을 공급받습니다. 매일 매순간 살아갈 에너지도 그분으로부터 주어집니다. 성령은 부활의 영이십니다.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순간 우리의 삶은 아브라함의 이야기의 연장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일상에서 일어난 사건은 기대감이 있어요. 성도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 하다가 나도 모르게 무료해지고 뭔가 무덤덤해지고 핏기 없는, 그저 의미 없는 반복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상투적인 종교 용의를 남발하고는 있지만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전혀 알지 못한 채 신앙이 회전 목마처럼 돌고 돌지는 않습니까? 간증은 남의 얘기로만 들리고 결국 세속화된 신자로 덩그러니 남는 것이죠. 재미없는 일이에요. 재미없는 일이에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창조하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는 것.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이 세속화가 짙어진 세상 안에서 우리도 모르게 활기를 잃어가는 신앙의 회복을 경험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를 기억해 보세요. 처음 시작을 했을 때 기억해 보세요. 아마 복음을 제대로 경험했다면 여러분들의 가슴 불타올랐을 거예요. 심장이 얼마나 뜨겁게 박동하는지를 느꼈을 거예요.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얘기를 들으면 가슴이 뛰었고 찬송가 하나만 불러도 눈물이 흐르고 내 영혼을 감동하는, 사로잡는 그 은혜에 머물러 있었던 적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한때의 신앙으로 돌아 만족하지 말고 우리는 다시 한번 영적인 회복을 통하여 오늘 지금 살아계시는 하나님, 부활의 주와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세요. 여러분, 야곱이 형 에서의 위협을 피해 도망을 치는 가운데 돌베개를 베고 외롭게 홀로 두려움 가운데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은 홀로 자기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을 떠나 도피극을 하며 황급하게 떠나왔던, 그래서 홀로 돌베개를 찬, 차디찬 돌베개를 베고 자고 있는데 주님이 찾아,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겠다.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허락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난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임마누엘 하나님. 야곱이 잠이 깼어요. 잠이 깨니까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미 그와 함께하고 계셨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지금 이곳에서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고, 아무리 망가진 세상 속에 소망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일상을 살아가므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의 여정이 얼마나 흥분된 것인가를, 얼마나 기대에 찬 삶인가를, 얼마나 우리의 가슴을 들뜨게 하는가를, 익사이팅한 경험들을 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